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국 매체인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러시아가 민간 선박을 인간방패로 이용해 우크라이나 앞바다에서 두 척의 화물선을 폭발시켰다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전시국제법을 지키겠다고 그렇게나 말했는데 이제는 민간 선박의 인계철선이라도 건 것 마냥 폭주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핵을 내세워 위협하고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들을 탄압하고 도대체 러시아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국제사회는 대동단결하여 러시아의 경제를 문자 그대로 폭망시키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이것을 약한 대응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러시아는 도를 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이없게도 푸틴은 호소까지 했는데요. 그것은 더 이상 경제 제재를 하지 말아달라는 것이었고 연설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국영 러시아 이십사 뉴스 채널에서 방송된 푸틴 연설에서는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이웃 국가들이 우리 관계를 악화시킬 추가 조치를 취하지 말기를 바란다. 우리는 이웃에 대해 악의가 없다. 모든 사람이 어떻게 관계를 정상화하고 정상적으로 협력하고 정상적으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정말 현재의 상황에 대해 죄책감을 하나도 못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러시아가 인류사에 기록될 만한 초유의 경제 제재를 당함으로써 적잖게 당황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오죽하면 국제사회가 단합하여 내린 제재로 멘탈이 완전히 나가버렸는지 한국 상대로 망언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것은 삼십 년 동안 우방국이었던 우리에게 이렇게 가혹한 처사를 내려도 되냐는 것이었죠. 즉 곧이곧대로 해석하면 우리가 이렇게 전시국제법을 어기고 서방 국가들의 규탄을 받고 있을지언정 우리랑 친했던 한국 너네는 우리 편 들어야 하는 거 아니냐는 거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한국 외교부는 러시아의 어처구니 없는 행태에 엄정하고 단호하게 대응했는데요. 미국 뉴욕타임스에서 한국 고위급 인사의 파격 발언을 집중 보도할 정도로 파급력이 매우 컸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정리하고 가면 한국은 아주 강하고 단호하게 러시아를 제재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이 늦장 대응을 하고 있다는 억지스러운 비판을 보냈는데 한국의 제재 수위는 일본과 여타 서방 국가들보다 더 강한 수준으로 들어갔고 미국 국무부에서 단독적으로 한국에 감사를 표할 정도였죠. 기획재정부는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러시아 금융제재 동참을 위한 세부 후속 조치를 관계부처와 협의해 발표했고 그 내용에는 러시아 주요 은행 일곱 곳과 거래를 중지하고 러시아 국고채 거래를 중단, 스위프트 배제 등의 제재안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부는 공공기관 등이 정부에 대러 금융제재 의지에 부응해 국고채 거래 중단에 동참하도록 유도했고 민간 금융기관들도 관련 거래가 발생하지 않도록 협조해달라고 강력 당부했죠. 또한 러시아 은행들에 대한 스위프트 배제 조치에 동참한다고 밝히며 향후 이유의 제재 조치가 구체화되는 대로 즉각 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 국가를 향한 동시다발적인 경제 제재로 인해 러시아는 소련 해체 이후 최악의 경제 위기에 직면하였으며 일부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국가부도 및 국가파산을 예측할 지경이었는데요. 강공강세로 나오던 푸틴이 더 이상 경제 제재를 하지 말아달라는 메시지를 보낸 것만 봐도 이번 경제 제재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유독 한국의 제재 결정에 대해서만 강한 유감을 표했는데요. 일각에서는 그 이유가 삼성, 현대 등 러시아 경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던 굵직한 한국 기업들이 러시아에서 판매 중지 및 결제망 폐쇄 조치를 내리는 등으로 러시아의 경제적 고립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분석했고, 또한 오래전부터 러시아는 서방 유럽 국가들의 제재를 받으면서 러시아가 수입 대체국으로서 한국과의 협력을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한국은 서방과 달리 러시아와 직접적으로 반목하진 않고 우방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기에 한국의 제재는 러시아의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는 최근 삼 차 대전이 일어나면 핵이 난무할 것이라는 실언을 내뱉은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의 과거 발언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나는데요. 그는 일 년여 전쯤 한국 외교장관과의 회담에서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한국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러시아의 가장 중요한 나라이다. 양국 관계의 잠재력이 크다. 지난 삼십 년 동안 러시아와 한국의 관계는 긍정적으로 발전해왔다. 러시아와 한국은 한반도와 유라시아 평화, 번영을 위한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다. 맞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러시아와 깊은 우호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한소수교 이후 한국은 경제적으로 휘청이던 소련에 다량의 차관을 빌려주었고, 직후 소련이 붕괴하고 러시아로 전환되면서 이를 계기로 불곰사업 등 양국 간 군사교류가 활성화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방협력 협정 체결을 맺었으며 한러해 공군 간 직통망 양해각서인 한라인을 체결해 양국 군사당국 간 신뢰를 강화하는 등 협력을 이어나갔죠. 또한 경제면에서도 상호 무역과 투자를 활성화하고 유라시아 국가에서 기업들의 시장 확대를 추진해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해 나가는 신북방 정책을 진행하는 등 확실히 양국은 우호적인 관계를 지속해왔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은 한국은 우리의 조상들이 피눈물을 흘려가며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민족의 모든 것을 걸고 지켜온 숭고한 국가라는 것이고, 한국전쟁이라는 참화를 겪으며 인류가 저지를 수 있는 가장 잔혹하고 거대한 형태의 폭력인 전쟁의 비극이 두 번 다시 반복되지 않길 원하는 국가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그 모진 시련들 속에서 결코 꺾이지 않은 결의의 기상은 한국이라는 국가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과거에 자유와 평화를 지키려는 책임감과 인류애로 낯선 땅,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던 외국의 용감한 젊은이들의 희생과 헌신을 눈물겹게 기억하고 있고, 다시금 국제사회가 자유와 평화를 위해 침공국가를 규탄하고 있는 지금 도움으로 다시 일어나 높은 성장과 민주주의 발전을 이룬 한국이 그에 동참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현재 러시아 외무부는 한국의 제재에 크게 실망했다는 태도를 취하고 있고, 주한 러시아 대사는 협박성 발언까지 일삼았지만 한국 정부와 국민들은 엄정하고 단호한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안드레이 쿨릭 주한 러시아 대사는 삼십 년 동안 러시아와 한국 간의 관계는 긍정적으로만 발전해왔지만 협력 수준이 올라가는 추세가 이제 방향을 바꿀 것 같다고 말했고, 한국이 대러 제재에 동참한다면 한국의 국익이 위협을 받을 것이라며 가스, 철도, 전력 등의 분야에서 추진되어온 남북러 삼각협력 사업을 거론하는 등 러시아를 향한 한국의 행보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 명백하다고 밝혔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에 굴하지 않고 국가와 국민이 하나가 되어 러시아를 강력 규탄하고 있으며, 문재인 대통령은 삼일절 연설에서 자국의 이익을 위해 다른 나라를 침략하는 러시아의 행보를 전면 비판했습니다. 이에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감사를 표했죠. 특히 최종건 외교부 일 차관은 러시아에 그야말로 폭탄 발언을 날렸는데요. 바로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며 군사적 침략은 절대 옳지 않다. 인간의 이름으로 러시아를 강하게 규탄한다. 푸틴은 이 같은 허튼 짓을 멈춰야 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미국 뉴욕타임스 등의 외신들은 허튼 짓이라는 단어 선택을 집중 조명하며 기존의 외교 결례를 박살내버리는 단어였을 뿐만 아니라 그것도 푸틴을 향한 발언 중 미국의 인사들보다도 더 강력한 파격 발언이라고 보도했죠. 이어 러시아를 향한 한국의 제재 의지가 명확해 보인다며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한국의 경의를 표했습니다. 국민과 국민이 하나 되어 당연한 일을 하고 있는 한국. 지금처럼 한국은 앞으로도 한국의 길을 나아갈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